또 너무 잘생겼잖아요. 얼굴 다 보시고. <laughs> 네. 그리고 뭐 또 이왕 오셨으니 간략하게 이번 협회 올해 좀 어떤 예상을 하고 있는지 그런 간략하게 알려드리고 그렇게 마무리할까 합니다. 예, 그러면 우선 먼저 우리 신임 이영우 회장님 간단한 인사 한번 듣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영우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은 우리 15,000명, 아마 올해는 15,000명, 2만 명을 돌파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대표하시는 우리 임원회 계십니다. 우리 여태까지 임원들이 사실은 그 특별하게 한 것도 없다고 맨날 그런 소리 들었습니다, 제가. 그런데 제가 회장이 있는 한 우리 임원 여러분들이 저와 같이 손잡고 같이 우리 서울시협회를 위해서 열심히 달려주시기를 부탁드리는 겸 해서 이렇게 한자리에 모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올해 제가 선거 때 공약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이사님들 양 2회 정도는 전반기 하반기로 해서 단합대회 겸 투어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지금 2월 마지막 주 정도에 화천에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가 미리 공지를 할 겁니다. 이제 며칠 있다 우리 사무국장님이 그러면은 한 번도 빠지지 마시고 다 참석하셔서 첫 번째 우리가 서울시협회 행사인 만큼에 우리 모든 임원님들이 다 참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서울시협회가 이제 조금 인원수 많아졌기 때문에 퀄리티가 좀 높아져야 됩니다. 그래서 대회를 해도 그렇고 그래도 15,000명이나 되는 그런 큰 협회가 저기 조그만 그런 뭐 구협회보다도 못하다는 소리 듣지 말아야 되죠. 안 그렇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하여튼 우리 임원님들이 열심히 저를 도와서 열심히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궂은 날씨에도 이렇게 나오셔서 고맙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어서 우리 임원 여러분들 각자 잠깐 소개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해서 그렇게 진행하는데, 먼저 우리 저랑 같이 서울시 사무 일을 도와줄 우리 앞으로 나오시죠? <laughs> 예. 이쁜 얼굴을 보여줘야 되니까 우리 전혜정 사무부장님이십니다. 예. 많은 박수.
한 말씀 하셔도 돼요.
아, 예. 부족한 사람을 또 이영호 회장님께서 다시 불러주셔가지고 또 남인섭 사무국장님이 참 훌륭하신 분인데 제가 또 함께 도와서 저희 서울시협회가 이번에 회장님께서 아까 공약으로 말씀하셨다시피 정말 전국에서 내놓으라는 협회가 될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노력해서 이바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편한 대로 가세요. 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그 각자 짧게 짧게 제가 어느 구에 오신지도 모르고 사실 이름도 잘 몰라가지고 막 오타도 나가지고 지금 현황에도 막 틀리게 들어가 있고 이랬거든요. 그래서 각자 개인이 좀 그 자기 구랑 그다음에 뭐 이름이랑 성함이랑 소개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우리 자문으로 계시는 유범진 자문위원님부터 먼저 소개하고 부회장님 순서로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문위원을 맡고 있는 유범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사실 이 골프나 파크 골프보다는 육상인입니다. 아무튼 미력해나마 우리 이영우 회장님을 도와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회장님부터 순서대로 그냥 앞으로 하겠습니다. 우리 박수목 부회장님부터.
그냥 자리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은평구 협회에서 지금 현재 부회장을 맡고 있고요. 또 영광스럽게 서울시 협회 부회장까지 맡게 됐습니다. 뭘 어떻게 해야 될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회장님이 원하시는 거 잘 도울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김인식 부회장님.
안녕하세요. 저는 강서구에서 왔습니다. 작년 12월 말까지 강서구 협회에서 테니스 협회장을 8년을 하고 서울시 체육회 부회장으로 가기로 약속이 돼 있는데 우리 회장님 뵙고 또 두 분이서 선남 선녀가 <laughs> 만나신 것 같아가지고 처음 뵙고 너무나 제가 홀딱 빠졌어요. 그래서 제가 작년 5월부터 파크골프에 미쳐가지고 좀 더 파크골프에 좀 도움이 되는 사람이 좀 됐으면 해가지고 서울시 체육회 부회장을 거절을 하고 파크골프 서울시 부회장으로 오게 됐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할 거고 또 많이 보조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혹시 길거리에서 뵙게 되면 많이 가르쳐 주시고 아는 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동대문 협회 송상입니다. 우리 유능하신 회장님을 보필해서 서울시 협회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양천구 파크골프 협회 그냥 임원이고요. 여기 부회장이 돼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회장님을 비롯하여 제가 열심히 힘 닿는 데까지 노력하겠습니다. 잘 부탁합니다.
자, 그럼 이어서 이제 순서대로 좀 예, 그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난 12월까지 강동구 사무장을 맡았던 김혜숙입니다. 이번에 이사로 <laughs> 승진을 시켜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강동구 사무장을 거쳐 현재 감사로 있으면서 여기 이사로 뽑혔습니다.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전 협회에 그때도 이사를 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그만두고 저도 강동구에서 교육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김분숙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관악구에 있는 윤재영이고요. 관악구에서는 수석 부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우리 파크골프에서는 이 앞에 회장님, 또 정장 회장님께서 교육위원회에서 우리 신입생 교육에 많이 담당했고요. 앞으로도 교육의 기회가 되면 많이 담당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을 잘 보필해서 우리 서울시가 발전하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서초구에서 온 윤영노입니다. 예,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 서울시 이사까지 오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고요. 앞으로 회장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구로구 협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양연신입니다. 제가 파크골프는 아마 여러 임원님들보다 훨씬 구력이 짧지 않을까 싶은데 그 열정만큼은 아마 서울시에서 손가락에 꼽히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앞으로 그 여러 임원님들과 열심히 조화롭게 활동하면서 회장님을 열심히 돕고 서울시 협회가 다른 협회보다 우수한 협회로 거듭날 수 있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 노원구에서 왔습니다. 저 신건수라고 하고요. 노원구에서 그냥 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영우 회장님을 도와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노원구에서 왔습니다. 노원구에서 여기까지 많이 <laughs> 이제 승진해가지고 제가 이사까지 왔습니다. 서울시 파크골프가 발전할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도와서 잘 해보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 동작구 전전 사무장이었던 오인선입니다. 예, 작년에 강사 시험 합격했고요. <laughs> 우리 이영호 회장님 아까 말씀대로 서울시 협회 퀄리티를 높이는데 열심히 이렇게 노력하면서 도와드릴 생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초구 사무장 현직에 있고요. 지금 서울시 이사로 들어오게 된 걸 영광으로 생각하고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은평구에서 운동하고 있는 정치영입니다. 여러분하고 즐거운 한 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은평구 대저클럽에서 일하고 있는 클럽장 이엄순입니다. 은평구는 클럽이 8개가 있는데 은평구는 구장이 없습니다. 지금 형 이영우 회장님께서는 2017년 일산에서 같이 좀 안면이 있으신 분이고 회장님을 졸라서 은평구에 파크골프장을 만들어 달라고 적극적으로 달라붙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도 많이 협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양천협회에서 온 신광범입니다. 처음으로 이제 영등포 서울시협회 이사로 돼서요. 앞으로 기대가 큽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양천구의 초대 사무장을 맡았고 부회장, 클럽장을 통해서 현재도 클럽장을 하고 있는데 여기 이제 서울시 협회를 또 이렇게 태고대 우리 서울시 협회를 또 발전적으로 이끌어 주실 이영우 협회장님을 적극적으로 밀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용산구 사무장을 지내고 지금은 교육을 담당한 차정순입니다. 항상 제가 파크만 오면 제가 꿈나무라고 외쳤는데 지금 보니까 제 후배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저는 중견 병아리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마포구 협회에 있고요. 요번에 서울시협회 심판위원장으로 선임이 됐습니다. 우리 훌륭하신 이영호 회장님을 잘 보필해서 전국 최고의 심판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동작구 협회에서 온 홍현순입니다. 만나서 반갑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송파구에서 온 전미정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인환입니다. 저는 영등포에 적을 두고 있고요. 예, 우리 회장님 영등포 협회장 되실 때부터 제가 많은 도움을 받고 협회장님이 서울시 협회장 되시고 나서 와서 같이 좀 도와달라고 해서 저 이런 방법 하라고 알겠습니다 했습니다. 하여튼간 우리 협회장님 임기 동안 우리 협회가 조금이라도 발전될 수 있는데 힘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등포에서 온 김연숙입니다. 7년 동안 영등포에서 교육위원장을 맡고 이영호 협회장님과 여러분들과 함께 서울시협회를 좀 좋게 더 폭넓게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영등포구 사무장을 오늘까지, 이제 내일부터는 저는 자연인입니다. 이 서울시 협회를 위해서, 우리 이영호 협회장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등포 김영입니다. 어디 대회를 나가면 어디서 왔습니까? 그러면은 저는 영등포에서 왔습니다 라고 말하는데 이제부터는 서울시에서 왔습니다. 이렇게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이사가 되어서 우리 이영호 협회장님을 잘 보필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동대문 협회에서 운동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 이영호 회장님, 예, 만나뵈서 반갑고 우리 사무장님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사 추천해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같이 활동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성동구 소속 윤세호입니다. 네, 한 3년차 이제 들었고요. 이제 신입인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송파구 협회 부회장 김선식입니다. 저는 옛날에 마포 협회장 그분 할 때 부회장 임원을 두 번 했거든요. 했는데 다시 또 추천을 받아 됐네요. 또 협회가 바뀌었으니까 잘 데려가 보시고 저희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송파구 송정림입니다. 송파구 사무장을 한 2년 했고요. 이영우 회장님 너무 좋으신데 이렇게 임원으로 이렇게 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도울 일 있으면 열심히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영등포 구에서 온 박종수라고 합니다. 저는 영등포 구장에서 관리위원을 맡고 있는 사람으로서 1600 우리 회원이 편안하게 공을 칠 수 있게 좀 해드리고 싶은 마음 간절합니다. 이영우 회장님 앞으로 많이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4단 사단법인 대한파크골프협회 홍석주 회장님 캠프에 있는 박주석입니다. 저를 우리 회장이 여기에 임원으로 추천을 하신 게 아마 본인을 잘 관리 감독하라고 지켜보라고 저를 부른 것 같습니다. 혹시 잘못하는 거 있으면은 제가 사단법인에 보고해가지고 따끔하게 채찍질 할 수 있게끔 옆에서 잘 지켜보면서 보좌도 또 부족한 게 있으면 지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영등포의 관리원장을 맡고 있는 이상훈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협회장님을 모시고 관리원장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영등포 발전을 위해 서울시 협회 발전을 위해서 이영우 협회장님을 적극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등포협회 이계숙입니다. 예, 우리 협회장님 대단하시죠? 정말로 멋지시고요. 하여간 재임 기간 동안에 최선을 다해서 몸바쳐 봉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등포 협회 레인보우 클럽이라는 클럽의 총무를 맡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서울시 협회 또 우리 이영우 협회장님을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영등포의 김정희입니다. 만나서 반갑고요. 앞으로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네. 나오셨어요?